뭔데? 무슨 일인데? 부장님한테 또 털렸냐?
아니.
권태기라. 너희 만난 지 한 이 년 됐나? 그쯤 되면 다 온다더라.
아?
근데 수정이가 원래 그런 애는 아니잖아. 너한테 엄청 잘했었지 않냐?
헤어지자 그래?
야, 뭘 그렇게 바로 가냐? 그냥 나는 요즘 네 태도 때문에 좀 힘들다. 우리 사이에 문제가 있는 거면 얘기를 좀 하자. 이런 식으로 다시 얘기해봐.
그렇게 말해도 별일 없다, 피곤해서 그러다 그러면?
그러면은 그때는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지. 너도 아니다 싶으면 빨리 정리하는 게 더 나아. 돌아간단 말이에요. 평생을 거기에 매여 살았는데 이만큼 컸는데도 가지 마요. 나는 아직도 엄마가 필요해요.
됐죠?
선배, 요샌 나도 얘 얼굴 못 봐. 대학원 독일로 간다고 바빠. 작가님, 아니 효주, 당신들한테 이런 대접 받을 사람 아니니까 말 함부로 하지 마. 대답! 야, 넌 이런 거 보고 좀 뛰어가지 좀 마. 좀 특이한 불편이 없다, 여기는.
아, 가지가지 한다. 아직도 그러고 사냐?
예쁜 거 진짜 많거든.